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중고차라는 이 분야 자체가 생각보다 상당히 불신이 많아요. 그냥 진실을 얘기해도 거짓말인 줄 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중고차야 머리 아파. 그냥 아, 새 차, 새 차. 괜히 중고차 사놓고 막 스트레스 받고 머리 아프고 그럴 바에는 차라리 새 차가 낫다니까 라고 얘기할 정도로 중고차는 정말 어려운 분야긴 해요. 그래서 중고차 거래에 있어서 어떤 이런 투명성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장치들이 생겼고요. 차량에 대해서 뭐 성능 점검을 한다든가 보험 이력 정보를 봐서 사고 이력 정보를 본다든가 정말 투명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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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을 개선하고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게 중고차가 투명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고 말이 되는 경우가 뭐 지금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 특정 업체인 나이스 디엔알이라는 회사에서 이번에 뭐를 발표를 했냐면 어마무시한 걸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거의 정보력이 국정원에 준하는 정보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야, 이거 하나만 딱 보면요 게임이 끝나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굳이 뭐, 뭐 이거저거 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엄청난 시스템을 만들어낸 건데, 앞으로 요게 이제 본격적으로 일반인들한테 알려지기 시작하면요, 아마 일반인들은 무조건 혹시 그거 있으세요? 혹시 이거 있으세요? 라고 하고 이제 중고차를 거래하지 않을까. 아마 몇몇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야, 이런 것까지 세상에 나오면 우리는 너 도대체 어떻게 뭐를 먹고 사냐고. 최근 몇 년간 중고차 관련해서 너무 말들이 많고 소비자들이 너무 많이 뭐 실망도 하고 고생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나름대로 자동차 삼육오라는 사이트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긴 했는데, 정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다 보니까 생각보다 어떤 정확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었거든요. 긴 얘기 하지 말고요, 바로 들어가서 블루마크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요게 이제 국토부 데이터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전부 다 끌어와서 이 슈퍼컴퓨터인 에이아이가 지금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어요. 최종적으로 지금 내 차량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아실 거고요. 그리고 쭉 내려보게 되면 이제 나이스 표준 시세라는 게 나와 있는데, 요게 이제 그 나이스만의 노하우가 아주 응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정확해요. 저도 깜짝 놀랍니다. 뭐 그냥 대략 얼마더라 뭐 이런 시세 개념이 아니에요. 표준 오차 십 퍼센트 이내까지 범위를 좁혀놓은 그런 케이스죠. 현재 시세는 사백사십만 원인데요. 향후 일 년 후에 삼백팔십삼만 원 정도고, 이 년 후에는 삼백삼십일만 원, 그리고 삼 년 후에는 삼백삼십일만 원. 그러니까 이제 시세 변화가 없다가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걸 예측을 해놨는데요. 이 예측 역시도 그냥 뭐 카더라 이런 게 아니라 기존의 이 수많은 데이터들을 시뮬레이션 돌려서 거기다가 연도를 같이 넣어봤더니 어떤 차량은 일 년에 얼마씩 떨어지고 얼마 정도 떨어진 다음부터는 더 이상 떨어지는 게 좀 덜하다가 또 몇 년 차 되면 떨어지는 게 더 많이 떨어지더라. 이런 부분이 지금 이 시세 예측에는 반영이 돼 있는 상태고요.
이게 쭉 내려보면 현재 이제 감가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어요. 현재는 이제 신차가 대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감가가 돼 있고요. 그 이후로는 거의 해년마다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씩 감가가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오래된 차량들은요, 생각보다 감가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아요. 다만 감가는 얼마 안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수리비가 그만큼 들어가니까 일반 중고차를 타시던 분들이 에이 속상해 팔아버려야지 라고 해서 팔아버리는 경우도 꽤 많이 있죠. 아, 이렇게 어, 해가 바뀌면서 점차 점차 시세가 떨어지는 걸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제네시스 지 구십을 사야 될까, 케이 나인을 사야 될까, 아니면 제네시스 지 팔십을 사야 될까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잖아요. 그때 시세가 어떻게 떨어지는지를 제가 체크를 해봤더니 생각보다 케이 나인의 시세가 늦게 떨어지고 지 구십의 시세가 연도별로 팍팍팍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 구십이냐 케이 나인이냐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당연히 케이 나인을 선택하겠죠. 아, 소나타를 살 거냐 케이 파이브를 살 거냐 요거에 대해서 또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소렌토를 살 거냐 산타페를 살 거냐 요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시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주행거리인데요. 주행거리를 이렇게 보게 되면 아, 주행거리의 변동 이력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초 차량을 이천십 년도에 출고한 이후로 주행거리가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어 왔는지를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가끔가다 이 주행거리가 변하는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주행거리가 많이 변하지 않는 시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오래됐다라고 하면 이 차량은 어, 누군가 소유주한테 갔는데 그 소유주가 거의 운행을 안 했다거나 아니면 어떤 매매상에서 상품용으로 잡아서 오랜 기간 동안 판매가 안 되고 있다가 이제 그 다음에 판매가 됐다라는 걸 보여주죠. 아, 이걸 보고서 누구는 그래요. 아이, 주행거리 등록 원부만 떼어도 다 나오잖아 생각을 하실 분들이 있겠지만 이거는 등록 원부 차원이 아닙니다. 이 주행거리는요, 정비 이력에 주-, 포함된 주행거리가 여기에 같이 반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엔진오일을 갈든 뭐 워셔액을 갈든 뭐 브러쉬를 갈든 뭐 타이어를 갈든 브레이크 패드를 갈든 이렇게 정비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방문한 카센터에서 주행거리를 기입을 하고 이 기입된 주행거리가 국토부 전산 데이터에 올라와 있는데 그거를 가져와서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등록 원부에 있는 그런 주행거리 개념이랑은 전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이 주행거리 하나만 봐도 굉장히 많은 걸 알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샘플 리포트에 나와 있는 차량이 최초 등록한 이후로 정상적으로 주행거리가 쭉 꾸준히 증가하다가요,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주행거리가 확 주저앉죠.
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요, 주행거리 고장이 나서 이걸 새 걸로 교체하거나 중고로 교체했을 때 지금처럼 주행거리가 확 죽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요즘은 많이 없지만 주행거리를 조작한 경우에 지금처럼 주행거리가 확 빠져버리죠. 정확히 얘기하면 지금까지 주행거리를 조작했던 굉장히 많은 분들, 이분들 앞으로 이런 시스템이 나오게 되면 더 이상 주행거리 조작은 불가능해요. 대부분 주행거리를 조작하시는 분들이 검사 날짜와 검사 날짜가 있으면 이 중간에 주행거리가 많으면요, 이때 주행거리를 조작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때 검사를 맡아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주행거리 조작된 걸 잘 모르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자체가 등록 원부에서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정비 이력뿐만 아니라 기타 여러 곳에서 표시될 수 있는 그 주행거리를 적었던 모든 데이터를 얘가 다 끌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귀신같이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건 귀신도 몰라요. 아, 귀신도 모르는 걸 이 블루마크에서 실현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나이스 블루마크에 귀신이 한 명 살지 않을까라고 살짝 유추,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이 차량이 생산된 이후로 들렸던 자동차 정비소, 이 정비소에 나온 모든 내용을 지금처럼 볼 수 있죠. 이거를 통해서 자기의 주행거리가 계속적으로 노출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스 정비 이력 only, 나이스 only라고 써 있는데 이게 뭐 자기가 좀 자랑을 하려고 하는 그런 건데, 뭐 자랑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가 좀 들어주자고요. 이 나이스 정비 이력은 본인 인증을 해야 돼요. 근데 한 번만 본인 인증을 하면요, 그 뒤로는 계속적으로 사용이 국토부에서 제공하는 육십이 개의 데이터 플러스 각종 정비소에서 운영하는 정비 관련 데이터를 가져오기 때문에 정확도가 굉장히 정확하고요. 자료가 되게 많아요. 이 차량은 지금까지 총 육십구 건의 정비를 했고요. 국토부 정비 이력과 나이스 정비 이력을 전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땡땡 모터스에서 엔진 오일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칠일 날 교체를 했네요. 우리가 중고차를 사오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엔진 오일을 많이 가시는데, 만약에 이 정비 이력을 보게 되면 딱 봤더니 내가 중고차 사기 한 한 달 전에 전차주가 엔진 오일을 교체한 거예요. 그러면 굳이 교체할 필요 없죠. 내가 중고차를 사기 전에 딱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도 갈았어요. 그러면 굳이 브레이크 패드 갈 필요 없잖아요. 우리가 중고차 사가지고요, 카센터 가가지고 아, 중고차 샀는데요 라고 하면 이 카센터 이 사장님의 눈빛이 변합니다. 음, 그렇군. 약간 의미심장한 눈빛을 딱 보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정비 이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어요. 아니, 정비사님, 저 죄송한데 여기 여기 지금 전차주가 그 차 팔기 한 두 달 전에 싹 갈았더라고요. 예, 안 갈아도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보니까 브레이크 액을 간 지가 한 오 년이 넘었네요. 예, 요 정도만 예, 교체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정비사도 아, 야, 씨, 아, 가뜩이나 장사 안 되는데 이런 것까지 나와서 아주 머리 아픈데 라고 얘기할 만한 게 바로 요거예요. 차량을 구입하고 카센터에 딱 갔더니 어, 이 타이어가 중고 타이어에 막 맨질맨질한 거예요. 이 경우에는 전차주가 차량을 팔기 전에 타이어를 중고 타이어로 전부 다 교체한 뒤에 팔았거나, 아니면 당시에 차량을 매입을 한 중고차 딜러분이 딱 봤더니 어휴, 컨티넨탈 타이어야. 거기에다가 네 짝이 다 새 거야. 근데 이게 토탈했더니 거의 한 백오십만 원 넘어. 이런다라고 하면 갑자기 이제 막 회로가 돌아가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할까? 오케이. 그래가지고 오만 원짜리 중고 타이어를 네 짝을 이십만 원 주고 갈고요. 기존에 달려있는 컨티넨탈 새 타이어를 당근이나 중고나라를 통해서 팔아먹어서 중간에 뭔가를 띵 까먹었다 라는 것까지도 잡을 수 있죠. 이 못 빠져나간다니까요. 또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중고차 살 때 보험개발원에서 사고 이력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어디에 사고가 얼마 되고 얼마 보험 처리됐다 이런 경우를 보고 여러분들이 아, 사고 차네? 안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하지만 이 나이스 정비 이력을 보게 되면 또 무슨 일이 생기냐면, 보험 처리를 하지 않은 사고 있잖아요. 이 보험 처리를 하지 않은 사고 역시도 카센터나 정비사업소에서 여러분들이 차를 수리하게 되면요, 반드시 기록을 해야 됩니다. 주행거리도 기록을 해야 되고요, 차량 번호도 기록을 해야 되고요, 어떤 부속을 얼마치 써가지고 어떻게 수리했다라는 걸 기록을 해야 돼요. 분명 차는 무사고인데, 그리고 보험 이력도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정비 이력에 보니까 야, 정비가 뒤쪽 발판부터 해서 뭐 한, 한 삼백만 원어치를 갈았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차는 사고가 되게 크게 났던 차량이고요, 이 사고가 날 때 수리를 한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보다 어떻게 보면 더 정확하죠. 또 하나 여기서 응용이 가능한 게 뭐가 있냐면, 정비 이력을 이렇게 봤더니 여기 보면 뭐 운전석 방향지시등 전구 뭐 이런 것도 나와 있어요. Rear combination lamp, 진짜 디테일하게 리어 범퍼, 뒷범퍼 판금, 뭐 센서, 심지어는 뭐 육천구백 원, 뭐 볼트, alignment, 뭐 활대 고무, 밸런스 뭐 이런 거에 다 나오거든요. 이렇게까지 나오다 보니까 요 정비 이력을 자세히 이렇게 보다가 시트 교환이 만약에 있다, 어, 뭐 시트 밑에 자동차 이씨유가 있는데 이씨유 교체가 있다, 안전벨트 클립에 대한 교체가 있다 라고 하면 이 차량은 일단은 침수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우리가 사고가 나면 정말 차가 반으로 쪼개지기 전 정도까지 사고가 나지 않는 한 운전석 시트를 교환하거나 조수석 시트를 교환할 일이 없습니다. 누가 이제 번개탄을 피고 거기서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다라고 하면 그거 역시도 당연히 시트를 교환을 하겠죠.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누가 시트를 교환합니까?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시트가 최소한 한 개에서 두 개 이상 교환이 됐다라고 하면 아, 저는 일단 침수 의심과 그리고 전차주가 약간 음, 좀 안 좋은 일을 당하지 않으셨을까라고 어, 유추 해석해 보기에 충분하다 이거예요. 이렇게 정비 이력을 여러분들이 쭉 보다, 보다 보면 정말 재미난 것들이 많이 나와요. 아, 대충 이 차는 어느 부위에 어떤 부속이 주로 고장이 많이 나고 어떤 소모품이 주로 자주 교체가 되는지를 알 수 있죠. 실제로 정비 이력을 떼어봤는데 정비가 거의 없다. 뭐 보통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차가 고장나서 파는 게 아니라 질려서 판다. 아마 여기에서 렉서스 차량을 정비 이력을 쭉 검색을 해보면 정비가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엔진 오일, 뭐 타이어 교체, alignment, 브레이크 패드 이 정도일 수 있다고요. 이거를 통해서 어떤 차량이 정비를 많이 하고 어떤 차량이 정비를 안 하는지에 대한 그런 데이터까지도 분석이 가능하죠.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삼성차, 쌍용차, 아, 르노코리아 차량은 뭐 수리비가 많이 나간다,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더 이상 그런 얘기 하지 말자고요. 데이터만 가지고 얘기를 해요. 실제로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만큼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현대랑 기아보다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아, 리콜 이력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재밌는 게 리콜 이력에 대한 거를 여러분도 자동차 삼육오 같은 데 가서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아, 리콜이 있구나 정도를 알 수만 있지, 내 차량이 리콜 대상인지 아닌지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내 차량이 실제로 리콜을 받았는지 아직 안 받았는지 그게 또 여기는 표시가 됩니다. 어떤 차량들은 여기에 수리 완료가 안 돼 있는 게 있거든요. 이 차량은 그냥 언제든지 전화하고 들어가면 리콜 관련해서 수리를 바로 받을 수 있죠. 사이트는 나이스 블루마크 점 씨오 점 케이알. 소유주 이름은 지금은 이제 자기 거밖에 안 됩니다. 자기 차 말고 남의 차량은 지금은 안 되고요. 향후 요건 어떻게 될지 봐야 되는 거고, 두 대까지는 무료로 검색도 가능하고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 있고요. 세 대부터는 일정 부분 비용을 지불하게끔 그렇게 돼 있는 거고요. 내년 정도에서는 매매 상사의 중고차 있잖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도 일반 소비자가 원한다라고 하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중고차를 개인 간 직거래하기 위해서는 어디 딱히 어떤 공인된 기관이나 공정된 기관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캐리브루라고 하는 중고차를 굉장히 크게 판매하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 가서 자기 자동차 점검을 쫙 받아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그 차량의 가격이 나옵니다. 그래서 캐리브루에서 이 차량은 뭐 천오백오십이다 라고 금액이 딱 나오죠. 그러면 요걸 가지고 개인한테 가서 야, 캐리브루에서 천오백오십까지 금액이 나왔거든. 근데 나는 천육백 받고 싶어. 너 살래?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요 리포트를 이렇게 보고, 아, 아니야, 나 사기 싫어. 어, 그래? 알았어. 바로 켈리블루에 전화를 하면요, 아까 그 리포트에 나왔던 그 금액대로 천오백오십에 바로 가져가요, 차를. 이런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이 켈리블루라는 곳이 나름대로 이 중고차 업계에서 딱 그 하나의 기둥을 세운 거예요. 아주 공신력 있고 공정성 있는 기관이 된 거죠. 네 차 금액은 이렇고 사고 유무는 이렇고 뭐 기타 히스토리는 이래. 그래서 우리는 이 금액까지 살 수 있으니까 네가 이거를 개인한테 팔든 우리한테 팔든 그건 당신이 선택하세요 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죠.
아마 이 블루마크도 대한민국의 켈리블루가 되지 않을까. 지금처럼 블루마크가 생각지도 못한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가져와서 고객한테 보여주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블루마크의 기능을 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해서는 원래 가장 좋은 게 내 차량을 팔기 전에요, 내 차의 이력을 이렇게 띄어서 그걸 중고차 딜러분들이나 아니면 개인 간 직거래할 때 그 직거래할 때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딱 보여주면 그분들이 딱 봤을 때는 그 어떤 차계부를 쓰는 것보다도 더 정확한 기록이 여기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이게 한 십 년 정도 된 차량이라고 하면요, 거의 십 년간의 자동차의 모든 역사가 이 블루마크 한 권에 전부 다, 다 들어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시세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내 차를 팔 때 아, 나는 뭐 한 이백만 받아도 돼 라고 검색을 해봤더니 어, 이거 사백오십이에요. 그러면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구나, 그건 사백오십에 팔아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당연히 사백오십에 팔겠죠. 어, HeyMan은 이 베타 테스터로서 지금 요걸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 꾸준히 이 블루마크를 아, 사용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것까지 나오면 아, 앞으로 중고차는 못 해먹을 것 같아요. 아, 너무 깨끗해. 아, 아주 그냥 손이 막 아, 떨려요, 떨려.